오른쪽에 불. 오케이. 오케이, 이렇게 해서 불 잡아주는 거죠. 상자를 이용해서 불을 잡는 모션 아주 지렸고요. 불은 당황해서 못 봤을 거야. 자, 벌써 네 개. 네 개면 이제 존버를 타는데, 오케이, 오른쪽에 왼쪽 아래 이제 리코쉐 있고요. 리코쉐가 까딱하면 바로 들어가 버리기. 이렇게 부시 끝에 있으면은 잘 체크 안 당합니다. 오케이, 이렇게 커트. 왼쪽 끝에 있으면은 이렇게 잘 안 당해요. 근데 저는 이제 한번 공격하면 체력 이렇게 회복하는 거 보면은 이제 궁극기가 있으니까 다른 사람들이 덤벼도 겁내지 않습니다. 첩첩. 자, 니가 감히 오겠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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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살았구요. 살았구요. 족밥 새끼, 넌 뒤졌죠. 이제 불령님이 널 괴롭혀 주실 거다. <laughs> 바로 죽었죠. 멍청한 새끼. <laughs> 첩, 첩, 첩. 아, 이건 아닌데. 이거는 방금 제가 술 먹어서 실수를 했죠. <laughs> 방금은 그렇게 뭐 위험한 상황은 아니었는데 왜 이렇게 많이 걸리는지 모르겠네. 모티스로 가운데 한번 먹어보기 시작해볼게요. 쫄았으니까 여기로 가고 방금 불 잡았듯이 시작을 할 겁니다. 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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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첩. 자, 두 개 벌써 다 먹었죠? 근데 궁극기는 이미 다 채웠습니다. <laughs> 멍청한 근접 캐릭 같으니라고. 자, 이렇게 낚시하면은 제가 믿으면 안 돼요. 궁극기는 어, 어우, 쉘리 형님. 첩첩. 자, 이러면 공격 안 하니? 하하. 첩첩. 어, 공격기 다 모았죠. 이러면 제가 게이득. 어, 한 대 때려라. 넌 궁극기 없으니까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빠따인데. 오케이, 왼쪽. 자, 가운데 있고요. 자, 일단 살아나가고. 아, 위험했어. 아우, 나쁜 새끼.
A few moments later.
오케이, 뚝시 뚝시. 오케이, 알아서 죽어주죠.
Surprise, motherfucker.
오케이, 불형님 알아서 드세요. 저는 갈게요. 어, 불형님 먼저 가세요. 먼저 가세요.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
이렇게 돌다가 저 죽거든요. 뚝시 뚝시 뚝시. 오케이, 형님 못 맞추죠. 걸음걸이가 느리니까요. 음.
A few moments later.
아, 왜 날 건드려. 아, 이래서 삼 등. 모티스로 음주롤, 어, 음주 브롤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자, 왼쪽으로 오면 다 집니다, 저한테. 어, 들어와봐. 어, 들어와봐. 총 한번 제대로 쏴봐. 응? 쏴봐, 임마. 자, 총 한번 쏴봐. 오케이, 이렇게 두 명 되면 좀 어렵죠? 아, 살려주세요. 도망갈게요. 아, 제발 살려주세요. 제발 살려주세요. 오케이, 살려줄 거요. 아무나 살려주세요. 아니요! 오케이. 저한테 그러는 거 아니죠, 여러분? 여러분, 저처럼 이렇게 잘 도망가는 사람도 없습니다. 자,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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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 오케이, 한 명 잡아주고. 자, 얘 둘이 싸워라. 찹, 찹. 오케이, 이 등으로 만족.
저 리코셰는 저보다 일찍 죽을 겁니다. 봐보세요. 저렇게 드링크를 욕심내다가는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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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얘기하다가 죽겠네. 어, 깜짝이야. 먹어주고 가운데 자리 들어갔다 뺐다. 자, 이것만 완료하면 들어갔다 뺐다. 오케이 맨. 아, 찹 찹. 오케이, 쉘리도 한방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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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어, 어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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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궁극기를 한번 빼볼까요? 오케이, 궁극기 뺐고요. <laughs> 멍청한 자식.